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칠일 수요일입니다. 어, 양매매윤 주식 채널에서 어, 당일 데이트레이딩 삼 분봉 어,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 매매 기법을 이용해서 제가 매매를 어, 꾸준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성우하이텍이라는 종목을 어, 매매를 했고요. 오늘은 제목을 뇌동매매라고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어, 수수료 손실로 최종 마감을 했고, 뭐 어차피 연습 매매이기 때문에 수수료 손실이든 얼마간의 이득이든 뭐 저에겐 큰 의미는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매수 매, 매도했던 어떤 그런 흔적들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고, 오늘 실수가 좀 많았고, 어, 과거에 어, 버리지 못했던 뭐 과거의 그런 습관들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 좀 여유가 없었던 것 같아서 어, 이런 일, 오늘 매매의 흔적을 동영상으로 찍어서 같이 한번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매매 일지를 통해서 음, 혹시나 저와 비슷한 실수를 하고 계신 분들이 보신다고 하면 어, 저 사람도 저런 실수를 하는구나 라고 안도하시거나 하시면 절대로 안 되고요. 어, 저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하는 어, 반면교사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매매 흔적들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HTS 상의 어, 상단에는 삼 분봉 성우하이텍이라는 종목이고요. 하단은 성우하이텍의 일 분봉 차트입니다. 성우하이텍은 사월 십이일 날 이렇게 한번 솟았다가 여기 이십일 이동평균선을 이렇게 지키면서 이렇게 바닥 두 번 만들고 올라왔던 그런 종목이고, 어, 아마 제 기억으로는 이때쯤 혹은 이때쯤이었나요? 어쨌든 이 대주매도가 가능한 종목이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대주가 불가능하고요. 신용만 가능한 종목이죠. 어, 이날, 어, 음봉에 꼬리가 달린 이날 대주매도가, 어, 가능했고, 이날 대주 물량이 좀 많이 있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 제 기억으로는 이렇게 해서 이날 좀 올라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못 올라가고 이렇게 하락한 걸로 기억을 하고요. 그 이후에 오늘 이렇게 올라왔는데, 오늘 거래대금은 볼까요? 성우하이텍 오늘 거래대금 오 위에 이천구백, 한 삼천억 조금 못 미치는 거래대금이 나왔네요. 좀 더 많이 발생할 줄 알았는데, 어, 거래대금이 생각보다 많이 발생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오전에, 어, 삼 분 칠십억 검색기를, 어, 주, 어, 종목, 어, 소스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장 시작부터 살펴보지는 못했습니다. 물론 시작부터 살펴볼 수 있는 시간도 저, 저한테는 없고요. 어쨌든 일단 삼 분봉상으로 어, 결과론적으로 이렇게 한번 쭉 보시면 패턴이 어디 어디서 나왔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일단은 장 시작부터 보셨다면 갭 상승으로 이렇게 상승했다가 이 디마크 고가와 구천팔백십 원, 구천팔백십 원은 여기 요 꼬리 달린 음봉 전날, 그러니까 오늘 이전으로 봤을 때 최고 종가를 기록했던 이날 이 양봉이죠. 양봉의 시작 가격입니다. 이 시작, 시작 가격을 뚫기 전에 이렇게 올랐다가 보시면 디마크 고가를 중심으로 오이평과 함께 상한선 패턴이 여기서 한번 발생을 했죠. 그래서 눈여겨보신 분들은 여기서 상한선 패턴으로 바로 진입을 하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상한선 패턴 이후에도 이 상한선 패턴을 완성시켜주는 캔들의 중심 또한 무너지지 않게 받쳐주고 다시 올라가죠. 다시 올라갈 때는 전날 고가를 뚫어주는 상승이 나왔고, 전날 고가를 뚫고 요때 한번 덜컹거리는 조정 이후에 또 올라가는데 어디까지? 피봇 이 차 저항까지 일단 올라갑니다. 여기 만 백구십 원은 이날 시작 가격이 아니라 이날의 종가죠. 만 백구십 원. 만 백구십 원까지 뚫고 일단은 피봇 이 차 저항에 부딪히고, 자, 상한선 패턴 한번 나왔다가 조정받고 다시 올라갈 때 여기서 터치 패턴, 오, 네, 오이평 터, 오이, 아, 죄, 죄송합니다. 터치 패턴이 아니라 오이평 S 패턴이 한번 또 발생을 하죠. 여기서 네, 오이평 S 패턴으로도 충분히 가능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S 패턴 이후에 피봇 이 차 저항을 받고 이렇게 떨어지지만, 네, 유독 오늘 이 성우 하이텍이라는 종목은 십이 평의 지지를 많이 받는 모습이 보이죠. 여기도 십이 평 지지받고 피봇 이 차 저항 일단 한번 뚫어놓고 여기서 대기 좀 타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쵸? 이십이 평까지, 여기까지는 진짜 절대 오지 않죠. 일단 여기 초록색 라인이 만 구백사십 원인데 만 구백사십 원이 이날 만 구백사십 원이 이날 고가죠. 네네네. 요날 꼬리 달린 요날의 고가, 고가까지는 일단은 옵니다. 그래서 일단 상, 요 앞부분, 우리가 이제 B급 구역이라고 불리지 않는 이 앞부, 앞부분에서 거래대금 칠십억 이상씩 요렇게 꾸준히 발생되면서 장 초반의 상한선 패턴과 이렇게 오이평 S 패턴으로 십이 평의 지지를 받으면서 쭉 올라갔고, 예, 요 최고 고점까지 하고 이렇게 질질이로 흘러내리다가 이 고점을 뚫는 듯한 이런 상승이 장 막판에 한번 발생을 합니다. 발생을 하고 뚫지 못했죠, 결국. 네. 전 고, 고가만 살짝 올려놓고 실제 종가상으로는 올라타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패턴으로는 여기서 한 두 번 혹은 뭐 여기서 한번 또 가능은 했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한 세 번 정도 발생을 했고, 여기서는 질질이 패턴을 완성을 못 시키는 일종의 여기 부분보다 거래량 또는 거래대금이 좀 부족한, 약간 그죠? 좀 부족하죠. 페이크 같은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어, 가격을 만 구백육십 원으로 바꿔볼게요. 왜 그러냐면 시간외에서 종가가 만 구백육십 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말씀드려서 이렇게 내렸다가 여기 지지를 해주고 다시 이렇게 살짝 시간에서는 올렸습니다. 어, 그렇게 시간외에서 마감을 해서 만 구백칠십 원, 만 구백육십 원까지 해서 음, 뭐 내일이나 모레나 어, 계속해서 성우하이텍이라는 종목이 상승의 여지를 이렇게 조금 냄새를 풍기는 어떤 그런 모습으로 마감을 했는데, 어, 제가 뇌동매매라고 어, 처음에 이제 타이틀을 붙였던 그 이유들에 대해서 매매 마크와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분 칠십억을 최초로 제가 발견을 하고 기다렸다가 들어가야 하는데, 그럼 여기가 바이마크가 여기서 찍혔겠죠. 어, 조금 흥분을 했어요. 성우하이텍이 어, 대주매도가 사라졌구나. 이거는 일단은 다 일단 위에서 누르는 압력이 조금 줄어들겠구나. 그럼 일단 올리겠는데 라는 저 나름대로의 생각으로 일단은 첫 봉 보고 그 다음 봉에서 일 분봉으로 좀 잡아주고 올라가는 것 같아서 바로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를 했더니 이만큼 떨어졌죠. 네. 떨어지고는 요 이제 중심선을 일단은 안 깨길래 일단은 제가 버텼고요. 버틴 결과 여기까지는 이제 피봇 이 차 저항까지는 제가 일단은 갖고 가서 어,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를 하고 보니 피봇 이 차 저항을 지지를 받고 또다시 십이 평을 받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바로 좀 살 것이지. 또 여기 도지 캔들 하나 보고 도지 캔들 보고 올리면 좀 올라간다고 생각하고 샀어요. 샀는데 이제 여기가 이제 저항이잖아요. 이제 최고 고가 이 약전에. 그래서 여기에 이제 꼬리들이 막히길래 일단은 팔았어요. 팔고 그러면 이제 다음 패턴을 좀 보면 되는데 또 여기서 무슨 미련이 남았는지 또 여기서 매수를 한번 하고 더 이상 이제 올라가지 않는 영역이 뻔히 보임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매매를 한번 더 해서 세 번째 매매 바로 예, 손절을 쳤습니다. 여기는 손절을 치고 이렇게 가다가 여기 이게 예전에 되게 많이 당했었던 초보 때, 뭐 지금도 초보지만, 어, 예, 되게 많이 당했었던 부분인데 여기를 올라서고 눌러주고 안착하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으로 제가 샀어야 되는데 이 시간도 세 시 다 돼가지고 여기를 왜 buy를 찍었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때부터 저는 이게 뇌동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 마음에 안 들었었는데 아마 그런 생각 때문에 여기서 제가 회복하려는 어떤 그런 욕심이 강했다고 봅니다. 결과론적으로 시외에서 팔았으면 손절은 아니었겠죠. 하지만 이건 결과론적인 거고요.
어, 뭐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오늘 사서 오늘 파는 걸 원칙적으로 하다 보니 이렇게 손절을 할 수밖에 없는, 손절도 되게 늦었습니다. 여기 오이평이 떨어, 이탈해서 떨어지는데도 불구하고 무슨 생각에 이십이 평 이탈까지 봤는지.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 성우하이텍이 저는 개인적으로 뇌동매매의 완결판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이렇게 매매 흔적을 영상으로 남겨봅니다. 어, 시청해 주시는 분들 어, 반면교사로 삼으셔서 이런 매매는 없으시길 바랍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